안녕하세요. 열정 캠퍼입니다. 오늘 캠핑을 가는데 원래는 멀리 좀 바다로 가고 싶었는데 요즘 요소수 품귀 현상으로 못 가게 됐습니다. 차를 좀 아껴 타야 하기 때문에 그냥 집 근처 가까운 노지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가서 좋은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같이 떠난 큐티 카라반. 이것도 리뷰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시죠? 내용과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오늘도 출발해볼까요?
거의 다 와가는데 차가 이제 조금 뚫리는 것 같아요. 아, 아까 막히는 퇴근 시간 맞춰서 <laughs> 박스를 뭐야, 벌레 있어? 맞춰갖고 나오는 바람에 아, 시내 나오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제 뭐 도착하니까 <laughs> 좋은 장소 자리 좀 남아있으면 좋겠네요. 원체 인기 있는 데다 보고 또 노지다 보니까 좁아요. 또 공간이 굉장히 작고 그래서 늦게 도착해서 자리가 있을지도 걱정이 되네요. <laughs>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이게 덜미고기?
젊이
덜미살, 꼬들고기.
꼬들고기라고.
이거는 삼겹살. 음, 진짜 맛있대요. 먹어보고 판단해주세요. 술을 골라. 와인, 맥주, 막걸리, 소주. 다 선택해. 와, 소주. 소주? 엄마는?
난 안 먹어. 난 소주는 안 먹어.
그럼 막걸리 하나 소주 하나 먹을까? 오케이, 콜. 아, 막걸리 좀 내일 못 먹을 수 있는 거든?
어, 며칠 전에 먹었어.
그러면 엄마 와인. 와인 좋지? 오케이, 콜.
와인 좋지.
빨리. 쉽잖아. 올려. 그냥 여기서 벌레들 다 괜찮아, 다 응.
어떻게 지
거야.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먹고 싶죠?
화장실을 안 가봐가지고 화장실 다 포장을 하는데.
내 엄마 드렸어.
어따 잘 익었다.
이거 김치 엄마 지금 조금 조금씩 풀어줘. 애들 주고. 그치?
근데 뭐 했던 거구나.
엄마, 자, 한별아 이거 김치.
와!
<laughs>
우리 엄마는 저거 찍는 거
No, no, oh no, no, no. Can we talk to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t feel like having a Bud Light.
물은 와인
How's tequila with some salt and lime? Oh my, am I alright? Thanks for asking, doing just fine. Can I say that you're looking real nice? We'll love to chat right now before I get high.
꼭 쓰시면 굉장히 따뜻해요.
When you gaze into my eyes, I feel like I'm on cloud nine.
테이블에서 그 온기가 퍼지거든요.
You bang harder than fourth of July.
전체적으로. 이렇게 밑에 간이난로 이렇게 넣어놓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I think I can go all night, yeah. The way you bite your lips, blush and smile you give, you're just so stunning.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아침에 일어나니 이렇게 앞이 물안개로 가득 차 있네요. 너무 예뻐서 핸드폰 얼른 들고 나와 이렇게 찍어봅니다.
You, you.
앞에 안 보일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신비스러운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이렇게 보시라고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R three hundred, Marshall Summit, Liddy Titty, hella tipsy. Feeling dizzy, gone already, getting cross, thinking any pour one on the rocks.
캠핑장 사이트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주차장에 주차를 세로로 세워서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Crazy but not like CeeLo.
저 다리가 포인트로 보이는 야경입니다.
Take a foul shot and call it a free throw. Party foul, party foul, help her out, grab a towel.
앞에 뷰가 정말 멋진 곳이죠. 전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하여 잠시 철거한 후 다시 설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But they cheered to the governor while the beer was a lover.
그래서 이곳에 가실 때는 포타포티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Trust we ain't no amateurs now.
이 앞쪽으로 보이는 곳은 이렇게 텐트를 칠 수 있는 곳인데요.
We got this, so rest assured. When I think out loud, there's always a crowd.
입문 같은 거를 좀 안 해줬으면 합니다.
Smoking heavy cloud, feeling good right now.
바로 앞에 보이시죠?
People sitting by the wall and they're leaning.
텐트도 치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Somewhere lying on the bed, lucid dreaming, dreaming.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 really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about you, about you, you. You, you, you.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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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ut you, you, you.
가을이다 보니 낙엽 밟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캠핑장 주위 쪽으로 산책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니 카라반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온 일행 카라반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렉스온에서 나온 카라반 다온 이백칠십인데요. 겉모양이 참 큐티큐티하죠. 저 보이는 날개가 포인트, 렉스온의 상징이죠. 외부 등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이 부분이 전면창입니다. 그리고 수납 박스 앞에 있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부분의 tongue jack도 한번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한 부분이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부분을 연결해서 문을 열어놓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부 등입니다. 이것도 밖에서 식사할 때 유용하고요. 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좌식형으로 나와 있는 형태이고요. 성인 세 명이 앉아서 또 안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실 사용하다 보니까 안에 살림살이가 있고요. 내부 바닥 쪽은 다 수납 공간이에요. 전체적으로 밑에부터가 다 수납 공간이고 밑에 배관패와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포인트는 앞에 이렇게 수전이 있다는 겁니다. 미니하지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전기 인덕션 일 구짜리가 있고요. 아주 사용도 유용하겠지만 잘 사용을 노지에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부엌으로 간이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앞에 있는 테이블로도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세요. 밑에는 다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위에도 깨알처럼 그 수납 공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은 카라반이지만 앞에 창도 굉장히 넓고요. 뒤 부분도 이렇게 양옆으로 해서 주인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부분이에요. 두 분이서 그 낚시 다니시는 분들 사용하시기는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어른 둘에 아이 하나까지 취침이 가능한 부분이세요. 외부가 참 귀엽죠. 이제 무시동 히터 설치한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완전 조립식이라고 해서 아예 조립형으로 나온 건데 그 부분을 매립하여 그 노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매립을 시킨 부분이에요. 제가 직접 설치해 드렸어요. 무시동 히터 하나면 노지에서도 정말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가 있죠. 이 카라반의 오 킬로그램짜리이기 때문에 정말 빤스만 입고 잘 정도로 덥습니다. 천장에는 또 환풍구까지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을 합니다. 미니 카라반 설명 어떠셨나요? 미니 카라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제 바람 쐬러 한번 나가볼까요? 캠핑장에서 가까운 청남대로 한번 드라이브 한번 떠나볼까요? 가을이 물씬 나네요.
여기 오면 늘 들리는 곳인데 과일이 정말 맛나는 곳이에요. 이번에도 들려서 감 한 자루씩 한번 사봅니다. 서비스 감 하나씩 콕콕 찍어 먹어줘야죠. 사장님 너무 친절하세요. 다시 한번 출발해서 다른 곳을 한번 가볼까요? 얼음골로 유명한 곳인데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다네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정말 웅장하고 멋있었어요. 안은 내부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한번 드라이브 코스로 가볼 만한 곳입니다. 추천드려요. 안에서 인생샷 하나 찍으면 추억에 남는 사진 하나 건지겠죠. 얼음골 앞에 이렇게 커피숍도 있는데 지금 내부 수리로 인해서 잠시 휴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영업을 하면 한번 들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은행나무가 정말 노랗게 노랗게 물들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람들 모두들 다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더라고요. 저희도 한컷 걸어보고 한컷 한컷 사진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가을이 가는 게 아쉬울 정도로 너무너무 예쁘네요.
갈대가 이 가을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너무 멋지네요. 삼겹살 또 먹을 수 있어요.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마무리로 김치 넣어 삼겹살도 볶음밥 해 먹어야죠. 언니의 현란한 솜씨를 보여주고 싶다며 유튜브 빨리 찍으라고 하네요. 빨리빨리 움직여. 샤브샤브에 삼겹살. 원래 저녁에 샤브샤브 먹으려고 했는데 진수성찬이 되었네요. 이제 실컷 먹고 즐기고.
치즈, 치즈 넣을까?
엄마 치즈 좀 한다. 아, 떡 있던데 그 밖에. 여기서 떡 꺼내줘. 떡은 설탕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 떡은 상어라고 오징어라고 예. 어, 그러는데 간장 짜가 이제 튀기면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애들 어떻게.
근데 그거
Makes you wonder.